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부터 삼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저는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사실 한 주간 동안 제 가슴 속에 많이 두들기는 말씀의 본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의 인생을 꼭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매국노로 그렇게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시간들, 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이 자꾸만 우리를 그렇게 흔드는 거죠. 마귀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온전히 우리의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국경선에 딱 양다리를 걸쳐서 우리의 숨은 시간, 우리가 사람들과 세상 나라에 부딪혀서 살아갈 때 나를 아는 사람이 없이 나 혼자서 내가 혼자 있는 시간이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온전히 느끼지 못할 그런 이제 순간들, 상황들이 왔을 때 마귀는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사실은 우리를 건드립니다. 무엇으로 건드리느냐?
먹는 거, 또 명예, 또 세상에서의 성공. 마태복음 사 장에 예수님을 시험 걸었던 그거 가지고요. 우리의 각인뿌리 체질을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으로 충분히 만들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내 인생에 여전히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요, 내가 섬겨야 될 나의 이 주군으로, 말 그대로 주님은 말 그대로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표현하자면 내가 헌신해야 될, 내가 섬기는 나의 왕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나의 왕, 나의 주인이 되지 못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보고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정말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이 사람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지 아닌지. 왜냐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나라의 반대쪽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쳐다보고 있으면, 야, 정말 저 사람 구원받은 사람 맞나? 그런 헷갈, 이 착각이 들 정도로 그것이 너무 이제 그런 걸 보면서 심하게 보이면 마음에 시험이 들기도 하고 낙심이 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나 자신에게서 사실은 또 발견되는 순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많이 비춰봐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십자가의 도의 반대쪽에 성령을 거슬리는 일을, 이런 일들을 자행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마귀에게 속아서요. 그 육신의, 육신 중심으로, 이 물질 중심으로, 돈이 그렇게 좋은가 봅니다. 정말 육신적인 즐거움이 그렇게 좋은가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속아가지고 거기에 끌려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방해하고 성령을 거스르고 그런 일들을 자꾸만 하는 거예요. 알량한 자기의 그 자리에서 조금이라도 뭔가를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그 뭔가를 그 자기의 그 알량한 자리에서 뭔가 그 하나를 유지해서 자기의 명예라든가 아니면 자기에게 들어오는 수입 하나, 그거 하나를 더 유지하고 더 가지려고. 이 바리새인들이 망할 줄 모르고요. 그렇게 될까? 그걸 모른 채 지금 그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지금 자기들이 그렇게 열심히 끌고 모아가지고 그거 평생 자기가 쓰지도 못할 만큼 긁어 모으고서는 그거 그럼 다 씁니까? 그럼 그거 누구에게 남깁니까?
뭔가 자기 후대들에게 남기려고 하겠죠. 근데 그 후대들이 지금 어떻게 되죠? 곧 망해요. 근데 그걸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 시간이 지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이 보상이 임하고 후대들에게는요, 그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축복받고 잘 살게 된 것, 그것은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정말로 눈물로 또 때로는 순교하고 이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실현시키는 그 증거로 우리 후손들이 이렇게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증거가 지금도 전도와 선교 때문에 고민하고 기도하는 자들이 대한민국에는 정말 많습니다. 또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실제로 헌신하고 하고자 하는 그런 앞으로 일어날 후대들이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오늘 하루 종일 나 자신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나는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은가? 나는 내 입에서 무슨 말을 내뱉고 있는가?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그랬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것을 할 수 있느냐? 독사의 자식들, 마귀 자녀들은 존재 자체가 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것을 낼 수가 없어요. 죄인은 그 종자 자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종자가 죄인인 거예요. 저는 전에 몰랐어요. 죄를 지어야 죄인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떠난 인생을 보고 죄인이라고 합니다. 소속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닌 자를 보고 마귀 자녀, 독사의 자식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쌓는 것이 전부 뭐냐? 마귀의 나라의 것을 쌓아요. 일본 사람은 말 그대로 일본 사람입니다. 그들이 이유가 없어요. 대한민국 쳐들어오는 이유는 일본 사람으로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그 자체가 악한 거예요. 자기들을 볼 때는 선한 거지요. 자기들을 볼 때는 대단한 비전이죠. 자기들이 볼 때는 굉장한 지금 수고와 노력과 헌신을 통해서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대한민국과 전쟁이 나면 결국은 일본을 위해서 모든 것 다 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점령을 당했을 때 대한민국 안에 매국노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나라를 팔아먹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이요, 정말 많았어요. 그 사람들은 뭘 믿었냐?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 지구상에 아무리 봐도 이제는 회복될 것 같지 않다. 조선이라는 나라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 내가 독립운동하던 사람들 중에도요, 그래서 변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일본 사람들에게 설득을 당해가지고.
독립운동 잘하다가 일본 사람들한테 붙잡혀가지고 고문당하고 막 죽을 위기에 처하고 가족들을 붙잡아가지고 위, 막 위협을 하고 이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설득도 하는 거지. 조선이 과연 앞으로 네가 생각할 때 해방이 되겠냐? 네가 생각할 때 조선이, 조선이라는 나라가 다시 회복이 되겠냐? 네가 조선 사람으로 암만 이래봐야 네 수고가 과연 결실을 맺겠냐? 자꾸만 이성적으로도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근데 들어보니까 맞거든요. 자기가 생각할 때는 조선이라는 나라는 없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 이렇게 고생할 바에야 내 자식들을 위해서라도, 그래, 욕은 당장 먹게, 먹을지 몰라도 계산을 해보니까 일본을 위해서 사는 게 낫겠구나. 그러나 당장 대놓고는 말 못하니까 이제 이중 스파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이 제일 무섭습니다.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딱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 몰라요. 자기가 볼 때는 육신의 나라가 다야. 그러니 육신적인 계산만 하고 육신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문제는 성경을 안 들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 이름을 그 입에 담지 말아야 되는데, 예배 안 드리면서 해야 되는데, 문제는요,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도 해가면서 기도도 해가면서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스파이 짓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그런 사람이 정말 많아요. 중간에 변심하는 자 많습니다. 그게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제가 전도사 시절에 한참 대학 선교국에서 훈련받을 때 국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를 따로 모아놓고 나이 먹어도 변하지 마라. 그러니까 지금 전도사 시절 순수하거든요. 우리 지금 김진신 전도사 쳐다보고 있으면 정말 순수합니다. 저 친구 눈 보면 정말 순수해요. 대화하는 것도 보면 순수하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뭐 뭐든지 헌신할 각오가 되어져 있어요. 딱 그 눈빛이거든요. 그런, 그런데 문제는 나이를 먹고 어느덧 이제 목사 안수도 받고 그리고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이제 목회도 하고 이러다 보면 살살 눈빛이 바뀌어요. 눈빛이 바뀌면서 그러면서 이제 정말로 순수하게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던 그것이요, 뭔가 계산이 자꾸 나와요. 그렇게 바뀌는 그런 교역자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목사 안수 받아도 변하지 마라. 나중에 담임 목사가 돼도 변하지 마라. 나중에 응답과 증거들이 나타나도 변하지 마라. 이러면서요, 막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변할 거가, 변할 거가 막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따지듯이 물어봐요. 왜냐? 너무 많이 뒤어가지고, 그런 목사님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어가지고, 이 목사님이 한이 돼가지고 니들은 변하지 마라 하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제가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평가는 제가 하는 게 아닐까요? 저는 그 말이요, 지금도 제 가슴 속에 늘 저에게 하나님이 심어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심심치 않게 그 단어가, 그 말이요, 그, 그 국장님의 그 눈빛, 그 강렬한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도 들립니다. 우리가 뭘 대단하게 복음 뿌리가 내려지고, 물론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의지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그렇게 살 것이다. 그게 진심이 되어진다면 우리가 실수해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아시고 계십니다. 베드로, 또 예수님의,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도망갔던 제자들, 그 제자들이요, 아마도 그랬을 거예요. 정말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자신의 인생 정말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나 막연한 거죠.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그 일의 주인으로, 정말로 참 왕으로 이 땅에 등극하실 줄 알았는, 그 보좌에 앉으실 줄 알았던 주님이 처참하게 힘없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요, 착각한 거죠. 바리새인들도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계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 나는 그 나라의 충신으로 그 나라를 위하여 나의 남은 시간 헌신하는 그런 생을 진심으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주님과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반대하는 자요, 우리 주님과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삼십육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한 신문을 받으리니 무엇으로 의롭다 함을 받고 무엇으로 정죄함을 받는다고 했습니까? 네 말로요. 결국은 우리는 백마디 말을 해도 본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본심을 감춘 구십구 마디의 말, 하나님은 그걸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모르게 감춰진 본심이 있거든요. 그 본심 한마디가 그게 진짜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알고 계셔요. 마귀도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본심이 언제 나오지요? 이익과 손해가 눈앞에 왔을 때, 내 명예와 자존심이 눈앞에 왔을 때, 무엇이든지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내 밥그릇, 내 자존심, 내 성공, 그것이 내 눈앞에 왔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그때 본심이 나옵니다. 그 본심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 그게 신문을 받는, 심판 아래 신문 받는 제목이에요. 하나님이 반드시 신문하신다 되어 있습니다. 그거 가지고 우리가 상급도 계산을 받겠죠. 내가 한 말, 그 한 말 가지고. 우리가 속으로 한 말도 하나님은 보실까요? 안 보실까요? 아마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서 작당을 꾸민 것 다 하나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지금 내가 여기서 그렇게 살고 있는가? 바리새인들 눈에는 하나님 나라가 안 보였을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세계관, 나의 나라관, 국가관 잘 없이 살아가는 성도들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관이 올바르게 있을까요? 저보고 교회관이 이상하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가만 보면 교회관이 뭐냐? 육신적인 교회관이에요. 로컬 중심의 교회관입니다. 오직 내 교회, 이 교회관, 그런, 그거 교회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교회가 온전한 교회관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목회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 안에서 모든 우리의 인생의 물질관, 모든 것들이 인간관 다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야죠, 당연히. 그렇게 안 되어지면 그것은 얼마나 위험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마, 바울 사도가 뭐라고까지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어찌 마귀의 자녀와 겸하여 같이 갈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정확한 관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관. 이 눈을 가지고요, 우리가 본다면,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자녀가 불신자와 결혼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유, 뭐 영접해가지고 교회 다니면 되지. 저는 지금 하나님 자녀가 아니면 절대로 반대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반대예요. 이 아이가 정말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런 선택을 할 리가 없다.
저는 전부 다 다시 볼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내 자녀라 할지라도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장담 못하죠. 어떻게 장담하겠습니까? 내 자녀의 일을. 저는 저도 저를 장담 못하는데 어떻게 내 자녀의 일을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만약에 어느 날 불신자 데리고 와서 결혼하겠다 이러면 이 아이가 정말로 예수님 영접한 친구가 맞는가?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 자녀가 맞는가? 아마 저는 그거부터 다시 새롭게 다시 볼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우리의 세계관이 하나님 나라 이 안에서 올바르게 갖춰져 있는가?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 교회에서 헌신하고 있는가? 내가 나의 교회를 위하여 어떤 선택을 하는가? 교회는 여러분 우리끼리만 있는 곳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가 누구시죠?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십니다. 우리는 거기에 몸일 뿐이에요. 우리는 지체일 뿐입니다. 나라라고 할 때는 왕이 있어요. 교회가 작은 나라입니다. 소목사가 왕 아닙니다. 당회장 목사님이 왕 아닙니다. 교회의 오래된 중직자가 왕 아닙니다. 누구도 교회에는 다 주님의 왕이시고 주님의 지체로서 원네스 되어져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진짜 주님을 위하여 그렇게 모으고 함께하고 그런 언사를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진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여러분의 가정은 누가 주인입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 정말로 주님이 주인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주의 말씀이 함께 포럼되어져야 됩니다. 그것을 예배라고 합니다. 가정에서 여러분 예배 드리십시오. 가정에서 여러분 혼자서 예배하시고 함께 모으면서 예배하십시오. 가정에서 입을 모아야 됩니다. 가정에서 마음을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현장에서 여러분 모으, 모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있다면 기존 신자 있잖아요. 정말로 다른 교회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과 순수한 동기를 가지고 이번 주간에 나는 말씀 이렇게 받았다. 말을 모으세요. 그 사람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 그걸 가지고요 말을 모으세요. 말을 모으다 보면 그것이요 포럼이요 그 속에서 자연스럽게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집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그 현장의 흑암 권세가 무너집니다. 성령을 거슬리지 못하는, 성령을 거스리는 자는 주께서 절대로 사하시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을 모아서 성령의 감동을 받아 말씀 따라 가는데 그걸 반대하는 자 나오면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은 역사를 시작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진짜 중요한 시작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로요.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 그 말씀으로 모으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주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그 쌓은 선이 결국은 성령의 역사로 나타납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전부 계수하시고 역사하셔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우리의 말, 말로 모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현장에서, 구역에서 정말로 모으셔야 됩니다. 주님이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한순간도 주님이 주인이시다. 우리 구역 예배에 구역 인도자가 주인 아닙니다. 구역장도 주인 아닙니다. 저 구역원들은 손님 아닙니다. 구역 예배 때도 여기에 주님, 주인은, 머리는 주님이시다. 늘 그 생각을 놓치지 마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반대쪽에 서는 일은 결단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제 우리 강원 여전도에 월례가 있었어요. 저는 얼마나 감사하든지. 정말 우리가 연합하여 뭘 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 세계관이 없으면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내 자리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내가 맡긴 일이니 어쩔 수 없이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이 일을 위하여 조용히 우리가 정말로 헌신하고 뒤에서 그걸 말로 자꾸 모으고 하나님이 그런 거 기뻐하십니다. 그런 축복된 일에 쓰임받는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의 남은 시간을 온전히 우리의 색깔을 분명히 하여서, 우리의 언어를, 언사를 분명히 하여서 하나님 나라 자녀다운 그런 백성다운 축복된 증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인쳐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룰 수 있는 자들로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작은 미션, 하나님 저희들 놓치지 말게 하시고 모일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모여지게 하시고 우리의 언어가 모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흐트러뜨린 자, 방해하는 자, 훼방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정말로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 구역에서 모일 때, 가정에서 모일 때, 현장에서 모일 때, 특히 정말로 주님이 세우신 이 교회당에서 모일 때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참된 우리의 말 한마디의 헌신을 온전하게 드릴 수 있는 하나님, 그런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물질이 드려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진심을 다하여 드려지는 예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일들이 하나하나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 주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정말로 믿음의 형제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헌신할 수 있는 증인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